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꾼 세 단어가 있습니까? 신성재 목사님은 모든 문제를 임재로 체인지라는 책에서 나의 인생을 바꾼 세 단어는 문제, 존재, 임재라고 하셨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문제투성이 삶이 상처로만 채워졌다. 그러나 고난과 말씀 묵상을 통해서 점점 하나님과 마주치기 시작했다. 문제뿐인 인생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 그 임재가 내 존재를 바꾸었다. 임재가 인생을 체인지시켰다. 말씀으로 인생의 존재를 깨달으니 삶을 뒤흔들 비전이 생겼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신성재 목사님의 체인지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인생은 종이 한 장 차이다. 상대방이 내 단점을 말하면 잔소리나 상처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면 감사와 성숙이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아멘. 둘째, 바라봄이 존재를 바꿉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우리가 전심으로 바라봐야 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분께 시선을 고정하면 우리의 존재 이유가 보입니다. 바라봄이란 예수님과 동행을 시작하는 마스터 키입니다. 셋째, 많은 사람들은 열심히 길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픔이 길을 만듭니다. 사람을 키우는 것은 아픔입니다. 아픔이 만든 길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행복한 길이 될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